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62살 여자입니다. 누구나 가슴속 한켠에 어디에서 말하지 못한 슬픔 하나씩은 간직하고 산다고 하는데 제게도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정말 기적적인 일이 제게 벌어졌습니다. 오늘 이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어요. 인생은 60부터라고 하는데 고작 60 초반에 뭐가 그리 힘들었을까 싶으시죠? 저는 25살에 남편과 결혼을 했어요. 외동딸로 사랑만 받고 자라왔고 다정한 남편을 만났죠. 가족 계획도 당연히 세웠습니다. 그땐 아들 하나 딸 하나 낳아서 오순도순 살자고 남편과 계획했죠. 하지만 3년이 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그럴수록 제 마음은 정말 조급해져만 갔습니다. 그러다 3년 뒤 어느 날 제게 딸아이가 찾아왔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입덧도 하고 태동도 느끼면서 내 뱃속에 아이가 자라고 있는 것이 참 신기했죠. 저는 크림빵을 참 좋아했는데 제 딸도 그런지 임신기간에 빵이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그렇게 오래 기다렸던 저는 천사처럼 어여쁜 첫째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2년 뒤 30살의 나이에 둘째인 아들을 임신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저희 가정은 완벽하게 행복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엄마가 된다는 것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인내와 이해가 필요했어요. 전업주부였던 저는 아이들을 잘 기르는 것에 온 신경을 쏟아부었으나 너무 힘들더군요. 그래도 행복은 두 배로 느낄 수 있었죠. 그러나 지금으로부터 28년 전 우리 내 식구에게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그날도 저는 어김없이 저녁을 준비해야 했어요. 마침 냉장고에 먹을 만한 것들도 다 떨어져 장을 보러 가야 했죠. 시장은 복잡하니까 항상 제 옆에서 멀어지지 말고 손을 꼭 잡고 다녀야 한다고 늘 교육을 했어요. 고작 4살인 아들과 6살인 딸이었죠. 그날따라 아들이 참 많이 칭얼거리더군요. 안아달라 내려달라 하면서요. 결국 아들이 시장 바닥에서 커다랗게 넘어져서 엉엉 울었습니다. 저도 너무 놀라 아이를 달래고 상처를 살핀 다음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뒤돌았는데 딸이 그 자리에 없더군요. 그렇게 저는 28년 전 당시 6살이었던 딸아이를 잃어버렸습니다. 별일이 없다면 제 딸은 올해 34살이겠죠. 시장 바닥에서 아이 이름을 얼마나 목 놓아서 불렀는지 몰라요. 부르짖었죠.
처음엔 근처겠지, 주위에 있을 거야 라며 저를 다독였어요. 하지만 제 딸은 시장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회사에 휴가를 냈고 저는 아들을 시댁에 맡겼어요. 시장을 정말 이잡듯이 싹싹 뒤졌어요. 하지만 딸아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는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듯 했어요. 시댁과 친정, 그리고 남편은 제게 잘못이 없다고 오히려 위로했지만 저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었어요. 점점 정신이 메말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제 아들은 갑자기 사라진 누나의 부재에 제게 누나가 어딨냐며 찾더군요. 정말 그랬으면 안 되었지만 당시 아이를 잃었단 슬픔에 빠져있던 저의 슬픔과 분노의 화살은 제 아들을 향했어요. 어린아이였지만 정말 원망스럽더라고요. 왜 그날따라 산만했던 건지, 하필 그날따라 사고만 쳤던 건지, 왜 내 눈길을 왜 그날 자기에게 떼지 못하게 만들었던 건지 하면서 말이에요. 사실 정서적 학대를 했다고 해도 부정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처음엔 잔잔하게 시작했지만 갈수록 거세지는 저의 분노에 남편과 저는 아들을 시댁에 맡기기로 했어요. 제 원망의 화살을 올곧이 받았던 아들은 저와 떨어져서 살게 되었고 점차 말수도 많이 줄어들었죠. 저는 아들을 외면했지만 아들은 저를 외면하지 않았어요. 아들이 중학교를 입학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학교 문제 때문에 다시 같이 살게 되었는데 아들은 제게 매일 살갑게 말을 걸더군요. 오늘은 밥은 먹었는지, 뭘 먹었는지, 자기가 학교에 있던 동안 뭐하고 있었는지, 날이 좋은데 산책하러 가자, 장 보러 가자 하면서 말이에요. 남들은 사춘기다 뭐다 부모에게 반항도 하고 성질도 내고 한다던데 제 아들은 오히려 저를 보살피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성인이 되고 나서 듣게 되었는데 그 당시에 아들은 시부모님이 주고받는 대화를 엿들으며 자기로 인해 누나를 잃었다는 생각이 커서 죄책감이 상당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제 아들의 잘못은 없는데 말이죠. 4살은 뛰어다니며 노는 나이가 맞는데 말입니다. 부주의했던 사람은 오히려 저였는데. 아무튼 그런 의젓하고 싹싹한 아들의 모습에 참 많이 반성했고 부끄러워졌어요. 이렇게 어린아이도 저를 보살피는데 부모인 저는 뭐 하는 것인가 싶더라고요. 정신을 차린 저는 아들과의 관계를 점차 회복해 나갔어요. 여전히 딸아이를 찾긴 했지만 스스로 어느 정도는 가슴에 묻었던 것 같아요. 사라진 딸도 소중했지만 제겐 눈에 보이는 아들도 참 소중했거든요. 여전히 사는 집의 주소는 같았고 여전히 실종 아동 광고를 보고 딸과 비슷한 사람을 찾았단 제보에 불이 나게 달려가는 저였지만요. 시간이 흘러서 제 아들이 결혼도 했고 제게는 며느리도 생기게 되었죠.
제가 빵을 좋아한다고 말을 했던가요? 저는 빵을 정말 좋아합니다. 시장을 가면 항상 꽈배기를 사서 먹죠. 하루는 장을 보기 위해 시장을 가게 되었어요. 늘 사먹는 꽈배기집에 들렀습니다. 그런데 원래 총각처럼 보이는 남자가 혼자 꽈배기를 파는데 그날은 어떤 여자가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여기 일하는 총각은 오늘 나오지 않은 거야? 라고 물어보니 그 여자가 아, 네, 어머니. 제 남편이 독감에 걸려서 아마 일주일 정도는 제가 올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어머, 결혼한 줄도 몰랐네. 새댁도 너무 꽈배기 잘 만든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여자가 저희 엄마가 꽈배기를 참 좋아하시거든요. 옆 동네에서 작은 빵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나중에 동네에 오실 일 있으면 저희 빵집도 들리세요. 제가 빵을 얼마나 잘 만드는데요. 라며 빵가게 명함을 주더라고요. 알겠다면서 가방에 챙겼죠. 일주일 정도 뒤에 시장에 갔더니 원래 하던 사람이 돌아왔더라고요. 난 결혼한 줄도 몰랐네. 아내가 얼마나 싹싹하고 사근사근 웃으면서 얘기하던지. 결혼 너무 잘했네. 라고 했더니 아휴, 제가 복받은 놈이죠 뭐. <laughs> 하며 실없이 웃더라고요. 제 눈엔 귀여웠죠. 사실 제가 그 꽈배기 가게 사장님이랑 많이 친하거든요. 남자 사장인데도 싹싹하고 맛도 있고 시장에 올 때마다 안부도 이것저것 주고받고 그래요. 아니나 다를까 시간이 흐르면서 간혹 사장의 아내도 몇 번 만나기도 했고 아내가 없을 때는 아내 빵집은 이것보다 훨씬 맛나다면서 제게 추천을 하며 엄지를 치켜세우는 가게 사장의 모습을 보게 되니 사람 호기심이란 게 저렇게까지 입이 마르고 닳도록 칭찬을 볼 때마다 해대니 궁금해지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결국 받았던 명함에 그려진 약도를 보며 빵집을 찾아갔습니다. 사근사근 웃으면서 반겨주고 있더라고요. 새댁, 오랜만이야. 여기 빵집이 하도 맛있다고 꽈배기 사장이 아주 시장 여기저기 소문내고 다녀서 내가 맛보려고 왔어. <laughs> 여기 뭐가 제일 맛있어? 하며 인사했어요. 어머, 오랜만이에요, 어머니. <laughs> 저희 집에서는 밤이 들어간 방식빵이랑 크림빵이 제일 맛있어요. 하며 이것저것 골라주더라고요. 그런데 빵맛이 정말 맛있는 겁니다. 야들야들하고 촉촉한 것이 정말 앉은 자리에서 개눈 감추듯 먹었다니까요. 그렇게 저는 시장에 가면 꽈배기집에 가서 꽈배기를 사 먹었고 한 번씩 옆 동네에 있는 빵집을 찾아가는 단골이 되어 있었어요. 그 부부와는 가벼운 하소연을 할 정도로 친해졌죠. 솔직히 제 자식들 또래로 보이는 부부였는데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기특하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고 그랬죠.
그러다가 알게 되었습니다. 부부 둘 다 시댁과 친정 식구가 지금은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명절이 다가오면 명절 음식도 몇 개 챙겨주기도 하고 동지에 팥죽도 나눠주기도 하며 정을 나눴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정이 참 많이 들었죠. 부부는 제게 어머님 어머님 하며 투정도 부리고 애교도 부렸고 저도 아들아 딸아 하면서 살갑게 지냈어요. 손님과 가게 주인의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보기 드문 사이긴 했었죠. 그 부부는 매번 제게 엄마의 정을 느끼게 해주시는 분이라며 정말 저를 잘 따르는 듯 했습니다. 자기네들에게 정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이죠. 선행을 하려고 했었던 의도는 없었어요. 젊은 부부가 눈에 밟혔던 것 뿐이었죠. 그런데 하늘은 이런 제 일련의 행동들을 보고는 제게 아주 커다란 선물을 하셨습니다. 제게 기적과도 같은 일이 벌어졌거든요. 그날은 제가 빵을 사러 간 날이었어요. 그곳에 도착하니 부부가 함께 있더라고요. 저는 어? 오늘은 시장에 안 갔어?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 그게 아니라 이제 저도 꽈배기 장사 접고 이 사람이랑 합쳐서 빵집을 같이 운영할까 싶어가지고요. 라더라고요. 부부가 함께 일하면 좋지 하며 여느 때와 다를 바 없이 수다를 한참 떨었어요. 빵집에서 제가 제일 자주 사가는 빵이 크림빵이랑 꽈배기거든요. 그걸 보더니 빵을 오븐에 넣고 돌아온 새댁이 어머님은 참 빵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하며 웃더라고요. 저는 그러게나 말이야. 사람이 나이가 들면 입맛이 점점 변한다고 하는데 난 여전히 크림빵이 참 맛있단 말이야. 아, 꽈배기도 말이야. 어쩜 이렇게 잘 만드나 몰라. 아 참, 우리 딸도 자기네 엄마가 빵을 좋아했다며? 라고 했죠. 그랬더니 씁쓸하게 웃으며 제게 말을 하더군요. 네, 저희 엄마도 빵을 참 좋아했죠. 제가 친정이 없는 이유는 사실 저희 엄마가 돌아가신 거나 이런 이유가 아니에요. 저는 어렸을 때 저희 엄마를 잃어버려서 헤어졌거든요. 라더라고요. 정말 저는 그런 슬픔을 저 또한 겪어봤으니까 얼마나 안쓰럽고 슬프고 짠하던지. 그날따라 가게에 손님도 없고 하소연이나 들어주자 싶어 자리에 앉았습니다. 괜찮으니까 나한테 얘기라도 하면서 마음의 짐이라도 좀 덜도록 해. 라는 제 말에 결국 눈물을 머금으며 이야기를 하더군요. 남편은 그런 아내의 어깨를 토닥토닥 두드려주고 있었죠. 사실 제가 여기서 빵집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건 어머님이 자주 가시는 그 시장이랑 가까운 곳이어서 그래요. 저는 그곳에서 엄마를 잃어버렸거든요. 그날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그날은 제가 엄마와 함께 시장을 갔던 날이었어요. 제가 잠시 한눈을 팔았는데 그 사이에 엄마가 정말 온데간데 없으시더라고요. 뭐 그렇게 제가 엄마를 잃어버린 거죠 뭐. <laughs> 그렇게 하루를 꼬박 헤매면서 돌아다녔는데 시장에서 누군가 경찰에다가 저를 신고한 모양이더라고요. 다음 날에 경찰 아저씨를 만났거든요. 그런데 저희 부모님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 결국 경찰 아저씨를 통해서 저는 보육원에 들어가게 되었죠. 지금 제 남편도 같은 보육원 출신이거든요. 처음에 제가 보육원에 들어갔던 당시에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나는 다른 애들이랑 다르게 우리 엄마랑 아빠 둘 다 있는데 자꾸 없단 소리 들으니까 반항심도 자꾸 생기고 그랬죠. 그러다가 남편을 만나게 됐어요. 저희 결혼도 엄청 일찍 했죠. 보육원은 성인이 되면 나와야 됐거든요. 성인이 되자마자 남편이랑 살림 먼저 합쳤어요. 사실 저희 둘 다 입에 풀칠하는 것도 어려운 시기였어요. 그렇게 아둥바둥 살아왔죠. 지금 이 빵집도 저희가 그동안 이렇게 열심히 살았다 하는 걸 뜻하는 증명이기도 해요. 한 푼 두 푼 모아서 이 가게를 차릴 수 있었던 거거든요. 제 꿈이 빵을 만드는 사람이 된 것도 사실 다 잃어버린 저희 엄마 덕이 커요. 지금은 얼굴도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이기도 하고 사진 한 장도 없거든요. 그런데 저희 엄마는 제 기억 속에 빵을 참 많이 좋아했어요. 엄마 따라 시장에 가면 항상 설탕을 가득 뿌린 꽈배기를 손에 쥐어주곤 했거든요. 집에 가서는 생크림이 가득 들어간 빵을 자주 드시기도 했어요. 근데 딱 그 모습만 기억이 나요. 이젠 세월이 참 많이 흘러서 저희 엄마를 찾을 수는 없겠지만 제가 이렇게 빵을 열심히 맛있게 만들어서 여기 빵집 맛있다고 동네에 소문나면 혹시 모르잖아요. 저희 엄마가 여기 있는 제 빵집에 찾아올 수 있을지 말이에요. 저는 얼굴조차 기억이 안 나지만 그래도 제 빵을 먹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laughs> 이런 얘기 재미없죠, 어머님? 하며 아련하게 말을 하는데 사실 저는 이야기가 길어지고 진행이 될수록 벌어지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제 눈앞에 앉아있는 이 작은 빵집의 사장은 제 가슴 한켠에 묻어둔 가슴 아픈 일을 말하는 듯 했거든요. 혼란스러웠어요. 저는 한동안 멍하더군요. 제 반응이 이상했던 것인지 안절부절하면서 제게 아, 어떡해. 역시 이런 이야기는 별로죠. 제가 어딜 가서 이런 이야기를 했던 사람은 아닌데 어머님이 너무 편하기도 하고 제가 엄마가 있다면 딱 어머님 같으신 분일 것 같아서 아, 죄송해요. 라며 사과하더라고요. 저는 침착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어요. 아닐 거라고 수차례 다짐을 했지만 슬그머니 고개를 드는 기대감은 감추기 힘들었습니다.
윤희야, 너 혹시 왼쪽 어깨에 점이 있니? 라고 묻는 제 말에 윤희는 화들짝 놀라며 어머님이 제가 여기 점 있는 걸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라고 대답하더라고요. 그래도 설마 싶었습니다. 이제껏 기대를 자주 했었는데 매번 실망으로 돌아왔었거든요. 이번 경우도 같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제 이야기를 한번 듣고 생각을 하라고 말을 했고 제 이야기가 이어졌죠. 나는 사실 남들한테 쉽사리 말하지 못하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 우리 딸의 이야기야. 사실 나 우리 딸 잃은 지 한참 지났어. 이 시장 바닥에서 말이야. 너랑 비슷하지? 그날은 이상한 날이었어. 우리 집 둘째인 아들은 원래 어디 가서 말썽 부리거나 부모님 속 썩이는 녀석이 아닌데 그날따라 투정도 이상하게 많이 부리고 사고도 참 많이 치더라고. 그래서 둘째한테 눈을 뗄 수가 없었지. 그렇게 그날 나는 첫째였던 딸을 잃었어. 사방팔방 뛰어다니고 정말 전국 팔도는 다 누비고 다녔어. 가보지 않은 곳 찾기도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해. 나 정말 제보 전화에 쏜살같이 달려갔지. 그런데도 딸아이의 흔적은 발견할 수가 없었어. 내가 이사를 가지 않는 이유도 정말 딸 때문이야. 이 이유 하나 때문이야. 요즘처럼 대형마트가 잘 되어 있는 이 세상에서 나만 시장에서 장을 보는 것도 정말 딸아이 때문이야. 혹시 모르잖아. 시장에서 장을 보다가 만날 수도 있으니까. 라고 제 말을 마치니 부부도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게 된 것인지 얼굴엔 당혹스러운 감정과 놀라운 감정이 한데 뒤섞여 있었습니다. 저희 셋은 아무도 먼저 말을 꺼내지 않았어요. 각자 오늘 들은 이야기들을 정리하는데 여념이 없었기 때문이겠죠. 한참 정적이 흐르고 부부 중 남편이 입을 열었습니다. 저만 이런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라고 믿어요. 여보, 어머님, 유전자 검사 한번 받아보시지 않을래요? 이거 진짜 믿져야 본전이잖아요. 안 그래요? 비용은 제가 낼게요. 검사만 받아보는 것은 어때요? 어머님도 딸 정말 오랜 기간 찾아 헤매셨다고 했잖아요. 제 와이프도 그래요. 믿져야 본전인데 유전자 검사 한 번만 해봐요. 라며 강력하게 주장하더라고요. 결국 저희 둘은 그 의견에 크게 동의를 하게 되었고 일사천리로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저희 둘은 정말 모녀 관계가 맞아떨어진다는 결과를 받게 되었거든요.
한참 동안 그 서류와 제 딸의 얼굴을 번갈아가며 보다가 저는 결국 눈물을 쏟아내었습니다. 고생했다, 고생했어. 그동안 정말 고생했다. 하며 끌어안아 토닥거리며 우는 저와 그런 제 품에 안겨 아이처럼 엉엉 소리내어 우는 딸을 보고 있자니 그 감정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감정이었어요. 저는 그 즉시 저희 가족에게 모든 사실을 알렸습니다. 당연히 가장 놀란 사람은 제 아들과 남편이었죠. 몇 번이나 사실이 맞냐며 진실이냐며 되묻더라고요. 그렇게 가슴 아팠던 그날의 이별은 생각지도 못한 기적의 선물로 탈바꿈해 저를 다시 찾아왔어요. 온 가족이 한데 모여서 했던 가족 상봉을 생각하면 지금도 눈에서 눈물이 찔끔 나오는 것 같아요. 시장에서 장을 보다 알게 된 꽈배기 사장과 빵집 사장, 지금은 제 딸과 사위가 되었습니다. 세상 사는 일은 정말 아무도 모른다고 하더니 그 말은 정말 맞는 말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네요. 저희 관계가 이렇게 될 줄 그 누가 알았겠나요? 지금은 딸과 사위가 저희 집에서 함께 지내고 있어요. 괜찮다고 손사래를 치며 거절했지만 떨어졌던 시간이 길었던 만큼 저와 제 남편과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다며 저희를 모시겠다고 하더라고요. 아직은 엄마라고 불리는 그 작은 입이 제 눈엔 여전히 6살 먹은 아이 같기만 합니다. 그리고 사위도 정말 고맙게도 버림받았던 어린 시절의 보답인지 본인에게 부모가 생긴 것만 같아 저희를 정말 부모처럼 여기고 모시려고 해요. 어찌나 고마운지 몰라요. 저는 그렇게 잃어버렸던 딸을 되찾고 새로운 아들을 하나 얻었습니다. 앞으로는 정말 많은 시간을 보내며 그동안 쌓지 못했던 추억들도 많이 쌓아보려고 해요. 내일은 제 딸과 함께 옷을 사러 나가기로 약속했는데 너무 설레서 오늘 잠을 잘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도 항상 평안하고 행복하시길 바래요.